시험은 그릇을 만들어내는 도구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전체가 시험입니다. 근데 거기다 보면 다 떨어져요, 시험에. 이 시험을 잘 통과해야지 믿음에 계속 단계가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이요, 하나님 때문에요. 내가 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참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그 병든 몸에도 끝까지 터키를 들어가고 끝까지 들어가서 농아 사역을 하다가 죽고 그 부인이 그 바톤을 맡아서 지금도 하고. 여러분, 우리들은 나이가 어쩌대는 둥, 환경이 어쩌대는 둥, 내가 망해서 그랬다는 둥, 어이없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치유받아야 돼요. 다 우리들의 문제가 뭐냐면 태아에서부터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아주 그냥 이끼가 낀 것처럼 아주 딱 달라붙어 있어. 이 속에. 이 속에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태아에서 산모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아이를 낳느냐가 그 아이의 인생의 운명을 좌우하고, 태어나서 아이를 어떻게 키웠는가. 무슨 학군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 무슨 다 필요 없는 소리입니다. 영적인 것이 되어 있지 않은 한은 육신은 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 말씀을 저희들이 받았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하나님께서 또 하시는 말씀을 듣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저희들은 쓰임받고 버려져요. 사랑의 베델교회 2월 24일 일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여호와는 손이 짧아 구원하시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을 내밀라. 주님, 저희들 이 모습 이대로는 아니 되겠사옵나이다. 하나님, 정말 변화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더럽고 토해내고 싶은 우리 속에 있는 것들, 내가 한 것에 내 의가 강하고 욕심이 많고, 하나님, 참으로 저희들 시기 질투하며 하나님 나를 드러내려 하는 그 모든 것들, 이 모습으로는 아니 되겠사옵나이다. 하나님, 저희 사랑의 베델교회 유일하게 지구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특혜를 받은 교회로서 숫자와 관계없이 세상과 맞지 않는 길을 걷게 하시는 주님, 하나님, 적당하게 대충 우리의 마음 아버지 닿는 대로 갈 수 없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죽도록 충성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이 지구상에 아버지 하나님, 천국길을 아는 자는, 천국을 아는 자는 아버지 몸을 불사르며 헌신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정신을 차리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절제하며 인내하며 아버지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아버지 받기 위해서 목숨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머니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받은 성품으로는 아니 되겠사옵나이다. 잘라 주시옵소서.
고쳐 갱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검으로 누구의 모습이 아닌 내 안에 있는 그 더럽고 추악한 것들 잘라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소리가 크고 나를 내세우려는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무서운 나를 실패케 하는 원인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오늘 예배 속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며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나타내어 보여 주시옵소서. 듣겠나이다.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저희들 사망의 길에서 앉아있던 자리에 생명의 길로 옮겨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독문 79편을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벌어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영광을 오직 아버지께만 올려드립니다. 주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 속에 아버지로만을 기뻐하지 못하고 아버지만으로만 행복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쓴뿌리들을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의 호수로 모두 소멸시켜 주시고 깨끗이 씻겨 주시옵소서. 주님, 한 주간 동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고난과 시험을 통하여 우리의 조그만한 생각과 그릇들을 넓혀주시려고 이 귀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한 주간 reflect 해보면 얼마만큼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이 주실 복을 너그럽게 미리 생각하며 닥쳐오는 모든 시험과 어려움들을 너그럽게 받아들였나이까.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보이는 환경에 미쳐 슬퍼하고 낙심하고 힘들어했던 이 한 주간을 혹시 있었다면 주님, 온전히 회개하며 아버지 앞에 아버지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줄 매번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젠 우리의 몸도 우리 것이 아니기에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마시고 마음대로 일을 하고 마음대로 움직이는 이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을 성령님께서 이 시간 깊이 깊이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비밀을 주셨고 특별히 주님 안에서 거하는 이 기쁨의 사명을 아버지 계속 계속해서 강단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는데, 하나님, 우리의 눈이 어둡고 우리의 귀가 막혀서 아버지 늘 딴 길에 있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께서 아버지 각각 심령 속에 주님 예수님의 새로 주시는 그 마음을 부어받을 수 있도록 사모하게 하여 주세요. 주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알던 모르던 하나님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내 안에 온전히 강림하실 수 있도록 그것만을 사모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돌아온 탕자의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우리에게 보여주심은 낮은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려고, 아버지 특권을 받았지만 내 마음대로 살았던 만큼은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다시 돌아왔을 때에 주의 종으로, 아버지의 종으로 살겠다고 결심한 그 돌아온 탕자의 그 모습을 보시며 그 마음을 기뻐 받으사 아버지 종의 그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시련과 시험과 여러 어려움들을 겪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기뻐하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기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도저히 마음도 넓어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지만 이제 우리에게 하늘의 비밀을 주셨으며 예물의 비밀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아버지께로 들림받을 수 있도록 고목사님을 세워주셨으니 주님, 낙심치 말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하며 예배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사랑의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정사라 목사님, 하나님 아시죠? 많이 힘드십니다. 하나님, 하늘의 비밀을 온통 주님께서 더 활짝 열어주셨는데 주님, 이것은 말로 해서 되는 일도 아니고 표현할 수도 없는 엄청난 천국의 비밀이온데 누가 그 보화를 보며 그 보화를 캐려고 아버지 발버둥치며 달려가는 그 싸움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지식과 가진 어떤 집이나 지금 환경을 편하게 생각하지 말게 하여 주세요. 주님의 평안을 우리가 날마다 구하되 편안한 삶을 구하지 말게 하여 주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편안한 삶을 주시려 오신 분이 아닌 오직 아버지께서 누리시는 영원한 평강의 왕이신 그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래서 우리만 기뻐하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한 아버지의 그 마음을 품고 모든 나라 족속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증인으로 살게 하시려고 이 대물림의 비밀과 천국의 비밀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정 목사님을 통하여 impartation을 부어주셨사오니 마음껏 마음껏 성령님께서 지휘하시며 기뻐하시며 말씀 전하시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들의 심령 속에는 아멘으로 모든 말씀을 기뻐하며 아프더라도 기뻐하며 주님을 높여드리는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세요. 모든 영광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마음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에 저희들 하늘의 만나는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324페이지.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